여기서 숨고. 좋았어. 달려. 지금이냐? 지금이냐? 지금 맞냐? 지금 맞냐? 변신하고. 됐다. 됐다! 땅에 박혔다. 제발! 잘 있거라 세상아. 한 번 더 버그 쓰러 갑니다 여러분들. 이야! 오, 짜릿해. 반갑습니다. 저는 전락적인 troller 김짱돌입니다. 와우. 자, 오늘은 제가 어떤 콘텐츠를 가져왔냐. 오늘은 바로 다시 돌아온 갓게임 Hide and Seek입니다. 야, 근데 80, 90명? 생각보다 많이 들어와 있는 것 같은데 저번에 30몇 명이었나. 아무튼간에 이 게임에서 오늘은 우리 시청자분이 알려준 바로 그 버그를 한번 써보도록 할 건데, 일단 그분의 이름이 기효니었나 기현이었나 아무튼 그런 분이 보내주신 엄청난 버그입니다. 일단 이 버그로 말하자면 뭐랄까, 맵 탈출도 가능한데 제가 알기로는 약간 무적 버그랄까? 아무튼 그런 버그예요. 그럼 바로 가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간다 간다 뿅. 아니 이게 무슨 일인가요? 예? Q가 바로 잡힌 거 실화입니까 이거? 와우. 그럼 이제 바로 버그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거 마이크 세팅 좀 잘못됐네 지금. 일단 좀 이따 하는 걸로 하고, 자, 첫 판은 바로 hider? 아, <laughs> Seeker 뭐죠? 왜 하필 Seeker죠 이거? 일단 첫 판은 Seeker하고, 자, 다음 판 hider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니 왜 하필 Seeker인 거야 이거? 이제 내가 출동한다. 이 건방진 친구들은 어디 숨어있는 게냐? 어? 이게 뭐야? 뭐야? 야, TNT다! TNT 죽여 TNT! 잘가? 자, 시작부터 두 명 잡았고요. 잠깐만. 안녕 책장아? 너 뭐해? 너 있는 거 봤어 임마! 학살해주지. 또 어디 있는 게냐 애송이들은? 어디 숨어있어? 어디 있어 애들? 야, 여기 있다! <laughs> 잘 가라 애송이요. 나랑 다른 Seeker를 똑같이 보면 안 되지 임마. 잠깐만. 뭐 잡은 거야 이거 실화야? 일로 와라. 일로 와라. 다이아도끼 일로 와라. 다이아도끼 일로 와라. 여기 있는 거 봤다. 잘 가라. 그렇지. 나랑 다른 Seeker를 똑같이 보면 아주 오산이지 친구들. 잠깐만, 사운드 뭐야? 여기 밑에 있나? 아니? 얘다! <laughs> 잘 가라. 여러분들 6kill 보셨습니까? 이게 바로 김짱돌의 Seeker라는 거. 예. 아무리 얘네가 숨어도, 아무리 약간 술래가 힘든 맵이어도 원래 Seeker가 이렇게 쉬운 게임이었나? <laughs> 이럴 때 약간 제가 또 어깨가 또 으쓱해지는데, 근데 애들 어디지? 안 보여요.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Top Seeker 바로 6kill 하면서 1등. 이야, 이거는 뭐 아주 완벽한 그림이 아닌가 싶은데, 자, Seeker도 한번 했겠다. 이제 바로 hider로 트롤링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일단은 블럭이 좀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블럭이 나오나요? 블럭이 나왔죠? 일단 여기서 어떻게 버그를 쓰냐면요, 일단은 보자. 땅바닥에 있는 바로 이 블럭에다가 먼저 일단 블럭으로 먼저 변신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블럭을 바꿔줍니다. 그럼 이 블럭은 바로 버그 블럭이 되었다는 거. 예, 일단은 여기 있는 이 camouflage, 이게 쿨 타임 다 도는 순간 바로 버그로 한번 네 가보도록 할 건데요. 가고 싶은데 옆에 시커가 있다 이거. 이리로 갔다 바로 블럭 변신 뿅. 블럭 변신 제발! 됐다. 보이시죠? 지금 땅에 박힌 거 보이시죠? 이제 바로 여기서 지속시간이 끝나면은 땅바닥을 뚫고 내려가게 된다는 거. 야, 그리고 중요한 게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여기서 지금 쿨 타임 돌잖아요, 그죠? 지금 한 번 더 블럭 변신해주면은 여기 어디죠? 됐다! 어? 이게 아닌데? 변신! 블럭 변신해주면 이렇게 공중이 뜨게 된다는 거. 그리고 이 지속 타임이 끝나면은 저는 투명이 됩니다. 와우, 절대 죽지 않은 바로 무적 상태가 되었다는 거 지금. 네, 이 상태로 어떻게들 놀릴 거냐면요. 얘 보이죠? 친구야 안녕, 너 뭐하니? 너 멈춰봐봐. 여기서 블럭 변신 뿅 하면은 왜 날 안 치니? 나 블럭은 보이거든요? 왜 날 안 치지 애들이? 날 안 쳐요. 띠용? 분명 날 본 거 같은데 왜 날 안 치지? 얘들아 나 죽여봐. 나 죽여봐. 안녕 친구? 변신뿅? 이렇게 하면은 내가 진짜 아예 안 보이는 건가? 아닌데? 아, 나 좀 쳐봐. 어! 이렇게 시크가 치게 되면은 블럭이 부서지면서 죽지 않아요. 데미지 안 달아요. 보이시죠? 근데 중요한 게 무엇이냐? 시커가 허공에다 칼질할 때 제가 만약에 가까이 가면은 저는 맞게 된다는 거, 그거 조심하시고. 보자. 아까 괴롭혔던 그 시커가 이 친구였나? 계속 가서 한번 이 친구만 한번 놀려보도록 할게요. 안녕 친구? 야 친구야 일로 와봐 친구야. 나도 놀릴 거란 말이야. 아, 안녕? 변신뼈? 야 뒤 봐봐 블럭. <laughs> 블럭은 부서지지만 데미지는 받지 않게 된다는 거. 야, 이거는 뭐 아주 완벽한 그런 약간 트롤링인데요. 친구야, 아마 가까이 가면 이 친구한테 박동 들릴 것 같은데. 야 멈춰봐. 멈춰봐. 안녕 친구? 친구야 멈춰봐봐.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변신뼈? 블럭 변신뼈? 아하하하! 데미지 안 달지요. 데미지 안 달지요. 이 친구 지금 당황했죠? 띠용? 띠용? 눈 땡그레진 거 봐. 아, 선글라스구나. <laughs> 친구야 기분이 어때 말해봐 친구. 이게 바로 엄청난 어디 가냐 말이다. 지금 내가 묻고 있잖아. 어디가? 일단 지금 hider가 2명 남았는데요. 일단은 한 명은 죽어도 전 절대 죽을 일이 없죠. 그쵸? 안녕 친구 뿅? 엥? <laughs> 웬 블럭이 있지? 근데 블럭 치니까 사라지네? 엥, 이게 뭐지? 기분이 어때 친구? 말해봐. 말해봐. <laughs> 아, 이 친구 너무 귀여운데 이거? 딴 친구 한번 놀려볼까 이제? 지금 hider 나뿐이냐 이거? 나뿐이, 아, 안녕 이쁘니? 뿅? 안녕? <laughs> 블럭 깨도 난 죽지 않는다고! <laughs> hider가 나뿐이구만. 이런 세상, 이런 갓게임이요. 이런 갓게임에 엄청난 버그 나오다니. 응? 친구야 뭐해? 뭐해 친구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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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하나 둘 뿅! 블럭 뿅? <laughs> 쳐도 블럭만 깨지고 난 죽지 않아요. <laughs> 친구야.
야, 얘네 봐봐. 지금 막 주위 막 심장 박동 사운드 들리니까 막 주위 전부 다 막 칼질하네, 이 친구 허공에다가. <laughs> 귀여운 친구들. 안되겠다 친구야. 난 너밖에 없어. 일로와 친구, 일로와. 난 너밖에 없단 말이야. 안녕? 뿅? 엥? 지금 시간 얼마 안 남았는데? 지금 45초 남았는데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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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블럭 뿅? 변신뿅? 엥? 공중에 블럭이 떠있잖아. 엥? <laughs> 얘 계속 여기 주위 맴도는 거 봐, 이 친구. 여기 있을 줄 알고. 야, 친구야, 난 어디에도 있고 어디에도 없단다, 알겠나? 엥? 뿅! 뿅! 엥? 여기 블럭 생겼어요. 블럭, 나무 블럭 생겼어요. <laughs> 이 친구들, 어? 이 보고 좀 심한 것 같아, 이거 진짜로. 응? 어? <laughs> 잘 있어, 친구. GG. Wow. 네, 무조건 이기는 그런 바로 무적 버그라는 거. 와우. 이번엔 어떤 친구를 걸려줄까나. 일단 TNT 안 할 거야. 나는 바로 이 블럭으로 변신해가지고 또 땅바닥에 있는 블럭이 또 어디지? 바로 이거? 와우. 변신뼈? 오케이, 한 번 더 버그 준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보자. 쿨 타임이 빨리 돌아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그 전에 시코 오면 저 망하거든요. 안 오겠죠, 그쵸? 일단 안 오길 빌고. 제발 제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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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급해. 변신뼈 하고 내려가. 땅에 바로 박혔죠? 그러면은 잠만, 3초만 님, 2초만, 1초만. 잘 있거라 세상아. <laughs> 오케이. 야, 잠만. 여러분들, 저는 다시 무적이 되었다는 거. 야, 근데 궁금한 게 이 상태에서 도구로 변신하면은 무적 계속 될라나? 해볼까 한번? 변신뼈? 됐나? 잠깐만. 야, 나 보인다. 야, 나 보인다. 이거 어떻게 이거? 나 보이는데? 이거 설마 한번 주위 가봐 이거? 안녕 친구, 나 보이니 혹시? 나 보이냐? 나 보여? 나 보이냐고. 아! 보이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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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나, 보이나봐. 변신하고 도망가. 도망가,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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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다가 도망가다가 여기서 블럭 변신하고 바꿔. 그 다음 도망가. 제발 쿨 타임 빨리, 쿨 타임 빨리. 일단 저기 자리 가가지고 좀 이따가 바로 버그 써서 도망갈 건데. 잠깐만, 근데 이거 지속시간인데 어떡하지 이거. 잠깐만요, 저기 님, 저 님들, 저 님들 비켜보세요. 님들 저 냅두세요. 님들 제발요, 한 번만요. 올라가, 도망가. 아 잠깐만, 여기 시커 많아. 너무 망했다. 아 지금 저기 있는 저 나무 블럭이 그건데, 아 저기로 가면 시커 많잖아. 어떻게 이거? 이게 그거거든요 여러분들. 어떻게 이거 시커 너무 많은데? 한번 가볼까 이거 천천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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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에바야, 에바, 에바. 여기서 숨고. 좋았어. 달려. 지금이냐? 지금이냐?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야? 변신하고. 됐다, 됐다. 땅에 박혔다. 제발 님들 7초만요, 5초만요, 4초만요. 제발 님들아, 제발, 제발. 잘 있거라 세상아. 한 번 더 버그 쓰러 갑니다 여러분들. 이야, 오 짜릿해. 변신뼈. 오케이, 이렇게 다시 저희 님 뭐죠? 천장이 왔는데 제가 보이나요? 혹시 안 보이죠? 아, 무적됐다! <laughs> 무적됐다! 어떤 친구를 괴롭혀줄까? 어, 너니? 아까 나 친 애가 너지? 야, 나 보이냐? 야, 블럭 보이냐? 뒤 봐, 임마, 뒤 봐, 어? 니가 감히 날 괴롭혀? 이 녀석이? 내가 안 보이나? 날 안 치는데 애들이? 날 안 쳐. 엥? 뭐지? 날 안 치는걸? 야, 여기 있던 애 어디 갔어? 얘인가? 얘다. 야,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애송이. 어, 잠깐만, 하이도 나뿐인데 이거? 그럼 2분 동안 널 놀려주도록 하지. 건방진 친구 일로 와라. 어? 이 녀석이. 야, 도망가지 마봐. 야, 도망가. 야, 나 봐봐, 나 봐봐, 나 봐봐. 하나, 둘, 뿅? 블록이 생겼네? 에헤헤, 안 죽지롱, 안 죽지롱. 이 녀석아, 야, 야, 니가 쳤냐? 야, 쳤냐? 나 무섭잖아 진짜로. 야, 쳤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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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냐? 친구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변신 뿅. 야, 블럭 있지? 블럭. 오케이! 블럭을 쳤지만 블럭은 깨지고, 하지만 바로 본체는 없고. 야, 이게 바로 이 버그의 엄청나게 큰 묘미가 아닙니까? 그쵸 여러분들? 친구야, 너 뭐해? 엥? 어? 뿅! 좋았어. 야, 나 안 보이냐? 안 보이냐? 안 보여? 오, 딴 친구가 치는구만. 얘들아, 내가 너네한테 정글나무에 그런 바로 그 엄청난 괴담을 만들어주도록 하지, 너네한테. 응, 친구야, 안녕? 변신뼈? 엥? 공중에 블럭이 있네? 엥, 이게 뭐지? 정글나무 블럭인데? 엥, 알렉스 이거 뭐지? 띠용? 활로 쏴도 안 맞을 것 같은데? <laughs> 야, 친구야, 애송아, 어? 그러게 네가 날 외쳐. 어? 얘네 뭐해? 안녕, 스티브야? 변신뼈? 안녕? 어, 띠용! <laughs> 알렉스의 불쌍해. 안녕, 알렉스야. 친구야, 나 너한테 정글나무의 악몽을 내가 심어주도록 할게. 어? 이 블록 깨짐, 여러분들? 깨짐? 레알? 정글나무가 있네요. 옆에 있네요. 어? 왜 안 보지? 오! 졸로 가라, 애송이. 날 죽일 수 없다. 알겠나, 애송이들? 알렉스야, 나 너 괴롭히고 싶어, 알렉스야. 야, 좀 어리버리해가지고 귀엽거든요, 여러분들. 얄라바, 얄라바. 변신? 오호호호호! 안 죽지롱, 안 죽지롱. 뿅! 엥? 블럭이 있네? 아하! 여러분들 이겼습니다. GG. 이 버그 진짜 개사기인데. 참 안 움직여, 저 님? 나 갇혔어! 못 움직여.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일단은 이번 트롤링은요, <laughs> 진짜 좀 사기적인 그런 버그가 아닌가 싶은데, 약간 좀 개인적인 바람이 있다면요, 이 게임 좀 인기 많았으면 좋겠어요. 저 또 개인적으로 또 좋아하는 게임인데 인기 너무 없어 이거. 에? 많이 해줄 거죠, 그쵸 여러분들? <laughs> 아무튼간 이런 버그가 있었다는 거. 오케이. 일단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게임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안녕!